제가 꽤 예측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남들이 다 망상이니 선동이니 정신 나갔느니 그랬지만 제가 정확하게 계엄할 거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불행하게도 맞췄지요. 제가 저번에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평소에는 반국민적인, 반민주적인, 반국가적인 행위로 해서는 안 될 짓만 골라서 하다가 꼭 선거 때만 되면 떼지어가지고 큰절하면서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러는 집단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한 게 있어요. 이준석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하고 내란 단일화를 할 거다. 선거 전날까지라도 반드시 할 거다. 그런데 아직 안 하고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지금 상당히 많이 아마 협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협상의 핵은 그거죠. 제가 꽤 예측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남들이 다 무슨 뭐 망상이니 선동이니 정신 나갔느니 그랬지만 제가 정확하게 계엄할 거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불행하게도 맞췄지요. 제가 저번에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평소에는 반국민적인, 반민주적인, 반국가적인 행위로 해서는 안 될 짓만 골라서 하다가 꼭 선거 때만 되면 떼지어가지고 큰절하면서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이러는 집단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제가 이월 십육일 날 예언을 했죠. 예언은 좀 그렇고 예측을. 백 일 안에 윤석열을 부정하고 그리고 분명히 큰절하면서 또 다닐 거다. 요새 큰절하고 다닙니까? 안 다닙니까? 또 큰절하고 다니고 있어요. 그 진심이면 모르겠는데 선거 때마다 사고 쳐놓고는 표 달라고 큰절하면서 이번에는 안 그럴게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그래놓고는 다시 또 해요. 이번에는 속지 말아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한 게 있어요. 이준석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하고 내란 단일화를 할 거다. 선거 전날까지라도 반드시 할 거다. 그런데 아직 안 하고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한번 지켜보시죠. 저는 지금 상당히 많이 아마 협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협상의 핵은 그거죠. 선거 비용 누가 담당할 거냐.
당권 어떻게 할 거냐. 그런데 서로 이해관계가 잘 안 맞지요. 노리는 사람이 너무 많죠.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당장 합당을 해야 비용 문제를 해결하는데 각서를 써줘도 지킬까 말까 한데 선거 끝나고 안 지키면 어떡합니까? 토사구팽. 이거 한번 겪어본 일 있죠? 이걸 어떻게 그러면 확실하게 할 거냐 라는 걸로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져도 절대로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단일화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김문수가 대통령이 된다는 것은 상황 윤석열 내란 수괴가 귀환하는 것이고 극우 전광훈의 꼭두각시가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 한 표든 열 표든 반드시 이겨서 내란 세력을 심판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이 나라 주인이 국민이라는 점을 반드시 여러분의 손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이번 대선은 이 나라의 운명이, 여러분의 미래가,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통째로 걸려있는 역사적인 분수령입니다. 이재명이 되느냐 김문수가 되느냐가 아니라 망할 것이냐 흥할 것이냐, 과거로 되돌아가서 영원히 퇴락해서 군사 쿠데타가 빈발하는 후진국으로 전락할 것인지, 다시 회복해서 전 세계에 선망받는 선도적인 대한민국으로 거듭날 것이냐, 이게 결정되는 역사적인 대회전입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한 표도 포기하지 말고 이 역사적인 순간에 역사를 바로잡는 군사 쿠데타를 극복하는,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그 주역이 되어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